자, 십사 번. 십사 번은 자, 유형 백, 어, 자, 십사 유형은요, 경매와 공매의 경합입니다. 방금 요런 겁니다. 요런 건데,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동일한 물건이 경매와 공매로 동시에 진행될 때 경합이라고 부르는데, 먼저 낙찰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잔금을 먼저 납부하고 먼저 소유권을 취득한 자가 최종 소유자가 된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아까처럼, 어, 이게 예를 부천 거다, 그죠? 부천이든지 뭐, 뭐, 어든, 어디든 간에, 어, 이렇게 이제 막 경매와 공매가 진행되는 게 있어요. 같이 되는 게 있죠. 이럴 때는 먼저 낙찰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다고요? 잔금을 빨리 내고 등기소 가서 이전을 빨리 해버려야 되지, 어, 비슷하게 한데 내가 삼 일 빨랐어요. 그러면 공매에서 먼저 빨랐다 그러면 싸게 사고, 빨랐다 그러면 그 사람이 줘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물론 경매에서는 뭐 기각이 되고 뭐 십 퍼센트 보증금 다시 돌려주겠지만은 기분 나쁘죠, 그죠? 도전했는데 나는 공매를 몰라갖고 난 경매장만 쫓아다녀가지고 낙찰 받고 본 게네. 삼 일 뒤에 잔금 날짜라서 다 대출하고 지금 다 준비해놨는데, 공매 낙찰자가 나는 십억짜리를 팔억에 받는데 공매 낙찰자는 십억짜리를 오억 오천에 받았어요. 그 지가 삼 일 전에 잔금 치러버렸어요. 치러 이전해버렸어요. 그러면 뒤에 이전하면 된다 안 된다 그게? 안 되는 거죠. 어, 군부에 넣습니다. 낙찰은 빨리 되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고요? 빨리 잔금 내고 빨리 자기 앞으로 이전해야 돼. 자, 이해됐죠? 자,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법연수원의 뭐 이런 문구인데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 뒤에 넘어갑니다. 뒤에 줄쳐난 거. 국세 체납 처분에 의한 공매 절차가 진행 중에 있는 경우에도 법원은 그 부동산에 대해서 강제경매나 임의 절차를 별도로 진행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양 매수인 중 먼저 그 소유권을 취득한 자가 진정한 소유자로 확정된다. 먼저 소유권을 취득해야 돼요. 잔금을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이게 낙찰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소유권을 등기를 마친다. 등기를 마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봅니다. 동일 대상에 대한 경공매 절차에 경합해갖고 요거를, 어, 자, 읽어본다. 줄친한 거. 동일한 물건이 법원 경매와 자산관리공사 공매로 경합해서 진행되다가 공매 저가 매수인이 먼저 잔금을 납부해서 법원 경매가 매각 불허가 되고 기각돼. 매각 불허가 되고, 되고, 어, 취소 기각, 기각된 사례다. 자, 요거는 제 석사 논문에, 어, 옛날 거 조금 복사를 어제 해왔습니다. 자, 위에 노란 거 봅니다. 서울에 보면은 종로에 경희궁의 아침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게 경매에서는 빨간 거는 경매고요. 밑에 이게, 이거 청색은 공매입니다. 한 명에 십일억인데 공매는 팔억 육천백에 되니까 다섯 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싸게 산 거죠. 얼마 싸게 샀노? 일억 한 사, 오천 싸게 샀다, 그죠? 어, 그럼 좋은 거예요. 자, 제일 밑에 거 숙박시설, 숙박시설 통영인데 경매는 아홉 명에 오억 이천구백. 자, 공매는 세 명에 사억 팔백. 일억 한 일억 이천백을 싸게 샀어요. 공매가. 여러분, 일억 이천백이 뭐 작은 돈입니까? 작은 돈이에요. 원장님하고 통수 십만짜리 몰라. 그럼 뭐 천이백십 번을 모아야 되는데. <laughs> 그죠? 사주도 되는 돈인데, 어? 이렇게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매가 대부분이 좀 금액도 싸고, 낙찰자 수도 좀 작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매를 잘 펴. 자, 그 다음 봅니다. 경매와 공매가 동시 진행할 때 입찰을 해가지고, 이게 저 밑에 오른쪽 보면요. 마강수 씨, 어, 김강수 씨라고 이게 마곡 박사. 이분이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자주 칼럼을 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게 자기가 써놓은 건데 아마 잘 써놓은 것 같아요. 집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첫째 사건 옵니다. 그죠? 소유권을 누가 취득하냐 대해서도 대금을 먼저 납부한 낙찰자가, 자, 이 문구 틀렸습니다. 대금을 먼저 납부했다. 자, 그럼 봅시다. 공매에서 오늘 납부했어. 경매에서는 내일 납부했어요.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은 공매가, 다시요. 경매가 오늘 잔금 넣었어요. 공매는 하루 뒤에 넣었어요. 근데 소유권 이전을 경매는 이틀 뒤에 하고 공매는 어제 잔금 넣어서 바로 해버렸어요. 그럼 누가 소유자 될까? 좀 다툼이 있겠죠? 싸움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 사이지만은 이 싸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잔금을 딱 넣으면은 경매와 공매가 진행 동시에 된다. 그런 경합이 되는 거는 잔금을 딱 넣으면서 법무사한테 딱 해갖고 대출 받아하고 오늘 이전 해버려야 돼요. 그 우리 합도 배웠죠? 합도. 동시 패션. 합도 배웠습니까? 안 배웠어요. 낙장불입 뭡니까? 낙장불입.
장 두 개가 있어. 십. 장대 이래야 되는데 아차하다가 이거 나왔어요. 이를 B를 내야 되는데 장이 떨어졌어. 그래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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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떨어졌다 미안하다 다시 수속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파도 치다가 안 되죠. 거기 낙장 불입니다. 낙장 떨려가지고 다시 돌아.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이 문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 문구는 아까 보니까 이게 어, 사법연수원에서 나온 자료 있죠. 어, 여기 이, 이 자료가 제일 중요합니다. 매수인 중에서 먼저 그 소유권을 취득한 자가 진정한 어, 소유자가 됩니다. 소유권을 취득하라. 이거 잔금 넣으라 이 말 아닙니다. 먼저 잔금을 넣는 게 아니고 먼저 등기부 등본에 지름을 딱 올려야 소유자인데 말입니다. 알겠어요? 하루 전에 경매에서 하루 전에 먼저 잔금을 넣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루 넣더라도 오늘 바로 이전 딱 마친 사람이 장땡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자, 넘어갑니다. 십구 번. 자, 십구 번 보세요. 경매 시티 세븐 일억 삼천백, 공매 똑같은 구백구 원대 일억 천칠백. 누가 싸게 샀습니까 지금? 공매가 싸게 샀죠?
네.
빨간 거 보세요. 빨간 거.
네.
한 천, 천사백만 원 싸게 샀네. 그러면 공매 사는 게 낫지. 자, 됐죠? 자, 넘어갑니다. 사백삼 번. 이 번호를 <laughs> 제가 눌렸다 그러구나. 자, 그 다음에 의창구입니다. 의창구. 오 페이지 봅니다. 오 페이지. 자, 저도 같이 교재를 봐야 되겠네요. 오 페이지 위에 봅니다. 오 페이지 위에. 이게 원장님이 하다 보면 또 실수할 때가 있다, 그죠? 일, 이, 삼, 사부터 오십 번까지 딱 넣어야 되는데 뭐가 빠졌다. 자, 의창구 서상동 보니까 교재 봅니다. 위에 거는 기각됐어요. 왜냐? 공매에서는 사억 칠천백이고, 사억 칠천백이고 밑에 거, 이게 먼저 이리 낙찰되고 잔금을 넣고 통지합니다. 법원에다가. 통지를 보통 해줘요. 해주니까 법원에서는 아, 너가 먼저 잔금이 다 들어오고 끝났구나 하면서 우리 경매는 기각을 시켜버립니다. 무슨 말이죠? 그래서 두 개가 움직일 때는 공, 경매만 쳐다보지 말고 아까 봤죠? 공매 공고 쓰는 거 있죠? 그런 거는 번호를 딱 갖고 공매 가면 있습니다. 한번 그거를 가지고 찾아보세요. 그래서 공매에서 아마 싸게 산 것 같아요. 그죠? 싸게 산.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양평군. 양평군. 양평군도 봅니다. 땅인데 똑같아요. 산 십오에 삼십삼. 위에 경매도 천칠백. 공매는 팔백에 떨어졌네. 그러면은 둘 중에서 요라 가지고 공매가 더 많이 떨어졌으면 요 사면 되겠죠? 자, 만약에 어, 경매에서 누가 칠백에 샀다 했는데 공매에서 그 다음에 육백에 떨어져갖고 내가 낙찰받으면 그게 더 낫죠? 우리 가지고 어, 계속 뭐 매주 십 퍼센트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잘 보시고 하셔야 되겠다. 자, 이제 넘어갑니다.